연말연시가 코앞으로 다가오면서 폴리곤 갤러리는 연말연시를 더욱 빛나게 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다. 이는 노스 밴쿠버에 위치한 공공예술기관으로 11월 13일부터 1월 5일까지 홀리데이 숍을 개최한다. 행사 기간 동안 폴리곤 갤러리의 main floor를 방문하면 소매 바이어인 마리응이 curating한 독립 제작자와 아티스트의 독특한 선물을 다양하게 만나볼 수 있다. 또한 매주 방문객들이 즐길 수 있는 interactive activity도 준비되어 있다. 폴리곤 갤러리의 홀리데이 숍에는 수많은 현지 브랜드, 캐나다산 제품, 유명 국제 브랜드가 입점할 예정이다. 폴리곤 갤러리 입장은 BMO 파이낸셜 그룹의 기부로 이루어지며 홀리데이 숍이나 다이앤 에반스 서점에서 $100 이상 구매한 고객은 무료로 입장할 수 있다. 갤러리에서는 연휴 기간 동안 흥미로운 지역 프로그램과 워크샵을 제공할 예정이다. 일부 이벤트의 경우 사전 등록이 필요하므로 워크숍이 마감되기 전에 등록해야 한다.